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중국에서 일국양제가 된 홍콩 특별행정구를 살펴보겠습니다. 홍콩은 인구 칠백삼십만 명의 중국의 특별행정구 중 하나입니다. 서비스업을 비롯해 물류와 금융업이 발달해 있는데 아시아에서는 국제금융의 중심지로서 뉴욕, 런던과 함께 세계 삼 대 금융허브로 꼽힙니다. 홍콩은 영국으로부터 중국의 주권이 반환되었으나 일국 양제에 의거해 중국과 다르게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도시국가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홍콩의 전체 면적은 서울의 일 점 팔 배이며 대부분이 개발이 어려운 산지여서 대다수 인구가 홍콩섬과 구룡반도 일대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홍콩은 홍콩섬과 란타우섬 등 섬에 속해 있는 지역을 제외하면 지리적으로 중국 대륙과 완전히 붙어 있습니다. 홍콩이라는 이름은 향을 실어 나르는 항구를 뜻하는 중국어에서 유래했습니다. 홍콩은 진나라 시절 진시황에 병합되었다가 진시황 사후 이곳에 파견된 조타가 광저우를 수도로 남월을 건국했습니다. 이후 전한의 칠 대 황제 무제에게 정복당해 중국의 영역에 들어가고 한족화됐습니다. 동진 시기인 삼백삼십일 년에는 현재 둥관시의 전신이 되는 보안현이 설치되면서 그 관할구역이 되었습니다. 이후 당나라, 송나라, 원나라 때는 둥관현의 관할구역에 속했으며 무역항과 해군기지로 활용됐습니다. 천이백칠십구 년에는 원나라와 송나라의 최후의 전투인 애산전투가 광둥성에서 있었고, 여기서 송나라의 조씨 황족들은 전부 구룡반도 바다에 뛰어들어 자결했습니다. 이후 원나라는 홍콩 일대를 대만을 공략하고 베트남과 미얀마를 정벌하는 기지로 사용했습니다. 그 이후엔 명나라가 들어섰고 천오백십삼 년에는 포르투갈인 호르헤 알바레스가 서양인 최초로 홍콩에 상륙했습니다. 이때 명나라는 세금을 내는 조건으로 마카오에서 포르투갈인들이 살게 허락해주는 한편 유럽식 화약무기를 받아들여 조총이 아시아 최초로 소개되고 서양식 대포인 불량기포도 소개되었습니다. 명나라가 망한 뒤 남명이 잠깐 들어섰다가 청나라의 사 대 황제 강희제의 친정으로 남명이 망하면서 청나라에 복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광저우의 공행을 통하여 유럽과의 접촉이 이어지다가 마침내 영국의 동인도회사가 광둥성 근처 도시에 무역항을 건설하면서 처음으로 홍콩과 영국의 접촉이 이루어졌습니다.
육 대 황제 건륭제 이후 동인도회사는 무역을 해나갔지만 무역 적자가 심화되자 아편을 팔아서 이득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천팔백삼십구 년 중국인들의 아편 중독이 심각해지자 임칙서가 아편 수입을 금지했고 영국은 이를 빌미삼아 제일 차 아편전쟁이 발발해 천팔백사십일 년 광저우 남쪽의 작은 어촌이던 홍콩섬이 영국에 함락당했습니다. 당시 영국 해병대가 광둥성 신안현의 부속도서였던 현재의 홍콩섬에 상륙하여 점령한 후 하노버 왕조의 마지막 국왕인 빅토리아 여왕에서 이름을 따와 빅토리아 시티라고 붙였는데 이것이 현재의 홍콩섬 센트럴이 되었습니다. 이후 천팔백사십이 년에 체결된 난징조약에서 홍콩섬이 할양되었고 다음에는 천팔백사십삼 년에 홍콩 총독부를 홍콩섬 센트럴에 신설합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육 년에 발발한 제이 차 아편전쟁의 결과로 천팔백육십 년에 체결된 베이징 조약으로 현 홍콩의 육지 부분인 구룡반도 남단이 영속적으로 영국에 귀속됐습니다. 이후 천팔백구십팔 년에는 홍콩 영토 확장조약에서 영국은 홍콩과 인접한 구룡반도 북단이자 새로운 행정구역인 신계를 구십구 년간 조차받았습니다. 십구 세기의 홍콩은 영국의 주요 무역항이자 물산 집산지로서 구룡반도에서 광둥성 곳곳으로 운행하는 철도가 개통되었으며 영국식 교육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일본은 중국과 전면전인 중일전쟁에 돌입했는데 이 과정에서 영국은 중국에 차관을 제공하는 등 중국을 지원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에는 일본이 영국이 홍콩을 통해 중국을 지원한다는 이유로 유럽 열강의 식민지를 뺏을 목적으로 홍콩 전투를 일으켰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에서 사십오 년간 홍콩을 점령한 일본은 홍콩 일치 시기에 일본이 홍콩을 지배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연합군에 항복하여 일본의 홍콩 지배가 끝나자 중화민국 장제스는 홍콩이 반환되어야 한다고 주장했고 미국 역시 중국 국민정부의 특별행정구로 반환을 옹호했습니다. 그러나 영국은 이에 동의하지 않았고 영국 해군이 센트럴 부두에 상륙해 홍콩을 재점령했고 홍콩 총독부에서 일본 육군사령관과 해군사령관이 항복문서에 조인하면서 다시 영국 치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 국공내전 말기 당시 승기를 잡은 중국 인민해방군이 남진하고 있었고 공산당 강경파들은 홍콩까지 해방하자고 했으나 광둥성에서 작전 중이던 부대들에 절대 월경하지 말고 영국군을 먼저 공격하지 말라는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이는 불필요하게 서방 열강을 적으로 돌리지 않고 외교적으로 중화민국을 자연스럽게 승계하려는 조치였습니다. 이후 천구백오십 년 영국은 서방 국가 중 최초로 중화민국 대신 중화인민공화국을 외교적으로 승인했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이 건립되면서 중국이 사회주의 체제로 돌아서자 중국 부호들과 공산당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홍콩으로 몰려오기 시작해 인구 밀도는 이때부터 세계 최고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육칠 폭동이 일어났는데 이는 홍콩 현대사의 분수령이 되었습니다. 발단은 저렴한 노동력이 강점으로 여겨지던 홍콩의 경제구조가 한계를 맞이하며 사회 갈등의 불씨가 된 것입니다. 그 이전인 천구백육십육 년에 영국인이 주로 거주하던 홍콩섬과 중국인이 거주하던 구룡반도를 연결하는 교통수단인 스타페리 요금 인상에 대해 시민들의 저항이 방치되면서 영국령 홍콩 정부에 대한 불만이 쌓여갔고 산발적으로 일어나던 노사분규에 경찰이 강경 진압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영국령 홍콩 정부로 하여금 위기의식을 느끼게 하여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노동력을 이용하여 제조업 중심의 성장 대신 지리적 장점과 정치적 안정으로 동아시아 금융중심지로 성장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구 년 홍콩 신계 지역의 조차가 천구백구십칠 년으로 끝남에 따라 이십오 대 총독인 머레이 맥클레오스가 후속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 베이징을 방문하면서 비공식 회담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영국 측에서는 조차 기간을 연장하려고 했으나 중국의 삼 대 주석 덩샤오핑의 반대로 무산되었고 차차 홍콩 지역을 중국에 돌려주는 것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이는 홍콩섬과 구룡반도 남부 등은 아편전쟁의 결과로 영국이 청나라에 양도받은 영국의 영토였지만 신계는 나중에 청나라로부터 구십구 년의 기간을 정하여 조차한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홍콩 시가지가 너무 확장되어 신계라는 배후지를 제외하고는 홍콩의 자립이 사실상 불가능한 지경에 다다랐고 더 이상 홍콩 점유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하게 됐습니다. 결국 이십이 회에 걸친 협상 끝에 천구백팔십사 년 영국은 홍콩 전 지역을 반환하되 중국은 홍콩에 일국양제를 적용하는 중영 공동선언이 발표됩니다. 결국 홍콩은 마지막 총독 크리스 패튼의 임기를 끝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일일 중국령 홍콩 특별행정구가 되었습니다. 홍콩에서 제작되고 홍콩을 배경으로 한 영화를 홍콩 영화라고 합니다. 홍콩 영화 산업의 태동기에는 경극이 큰 영향을 끼쳤는데 홍콩 영화의 주류였던 무협, 코믹 쿵푸 영화의 그 뿌리는 경극에 맞닿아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멜로 영화와 무술 영화가 강세를 보였지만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이소룡의 액션 영화와 허관문, 허관영, 허관걸 감독으로 이루어진 허씨 삼형제의 코미디 영화인 미스터부 시리즈가 히트하면서 액션과 코미디 영화가 홍콩 영화의 주된 장르로 등장했습니다. 이후 두 장르를 적절히 조화시킨 홍금보, 성룡이 뜨면서 이러한 경향은 정점에 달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팔십 년대 말 영웅본색으로 대표되는 액션 느와르물이 대세를 타기 시작하면서 암흑가와 총격신이 주가 되는 영화가 대세를 이루게 됐습니다. 특히 이때 오우삼, 왕가위 등의 명감독과 주윤발, 장국영 등의 명배우들이 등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는 도신, 도성, 도엽 시리즈로 대표되는 도박물과 특유의 코미디를 내세운 주성치가 인기를 끌었고, 임청하 주연의 동방불패나 이연걸 주연의 황비홍 시리즈로 대표되는 무협물 붐이 일어났습니다. 이천 년대부터는 무간도 시리즈, 흑사회 시리즈, 콜드워 시리즈 등 홍콩식 느와르가 인기를 끌었습니다. 더불어 홍콩 배우들과 감독들의 할리우드 진출도 많았는데 배우 중엔 성룡, 양조위, 이연걸, 견자단, 감독 중엔 오우삼, 서극이 진출했습니다. 다만 성룡이나 오우삼 등 몇몇을 빼곤 성공하지 못했고 홍콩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홍콩 출신 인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영화 엽문, 프로젝트 A에 출연한 배우 홍금보, 영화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 러시아워, 폴리스 스토리에 출연한 배우 성룡, 영화 영웅본색, 와호장룡에 출연한 배우 주윤발, 영화 성월동화, 아비정전, 영웅본색, 천녀유혼, 패왕별희에 출연한 배우 장국영, 영화 쾌찬차, 프로젝트 A, 황비홍에 출연한 배우 원표, 영화 연인에 출연한 배우 양가휘, 영화 무간도, 아비정전, 천장지구에 출연한 배우 유덕화, 영화 무간도, 아비정전, 적벽대전, 중경삼림, 화양연화에 출연한 배우 양조위, 영화 소림축구에 출연한 배우 주성치, 영화 프로젝트 A, 황비홍에 출연한 배우 관지림, 영화 홍번구에 출연한 배우 매염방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중국에서 일국양제가 된 홍콩특별행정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